일본바이크여행 누구나 갈 수 있다 국제번호판 만들기. 국제번호판 만드는 것에는 특별한 규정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 영문 번호를 프린트해서 그 한국 번호판 규격에 맞추어서 잘라서 비닐 코팅을 해가지고 한국 번호판 위에 어, 투명 테이프로 어, 붙이고 다닙니다. 어, 이렇게 이제 그, 그 자기 번호판에 맞게 영문으로 만들면 되겠고, 크게 무슨 사이즈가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신의 그 번호판에 맞춰서 그 크기만큼 하면 되겠고요. 한쪽 귀퉁이에 공간이 있으니까 거기에 일본 보험 스티커를 붙여 놓아도 다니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. 어, 비가 많이 올 때를 대비해서 여분으로 한 개 더 만들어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타원형으로 된 그 한국 표기 ROK 그것도 역시 코팅을 해서 앞면에 어, 끼워 놓고 투명 테이프로 바람에 날리지 않도록 붙여 놓았습니다. 시골로 그 투어링을 하면 좀 트러블이 생길 일이 없는데요. 그 만약에 이제 번잡한 시내나 유흥가 같은 데를 지나갈 때는 가끔 트러블이 생길 수 있습니다. 한국에서 일본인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듯이 일본 역시 한국인을 싫어하는 이들이 있기 마련입니다. 괜히 어디서 왔느냐 하며 정치적, 사회적 이슈를 이것저것 물어보는 것도 그다지 반갑지는 않습니다. 어, 혼자서 일본 투어링을 할 때는 번잡한 시내 숙소에 들어간다면 바이크 커버를 씌워 놓거나 어, 아니면 한국 표시 알오케이를 떼어 놓는 것도 음, 안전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. 물론 시골을 달리면 이런 걱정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리고 그 알오케이 그 프린트한 뒷면에 어, 왼쪽으로 달리라는 표시를 어, 써주면 좋겠습니다. 그 윈드실드 왼쪽에 붙여놓는 게 좋은데요. 어, 시내를 달리다 보면 앞차 뒤를 따라가면 괜찮은데 차 없는 한적한 시골길을 달리다 보면 가끔씩 한국 운전 습관으로 오른쪽으로 붙어서 달리게 됩니다. 한 번은 그 시골 커브길에서 마주오는 차량과 부딪히기 일보 직전에 그 옆에 논또랑으로 자빠진 적도 있는데요. 그래서 이 왼쪽으로 달리라는 문구를 좀 붙여놓고 다니면 도움이 됩니다. 아무튼 일본 투어링을 할 때는 무조건 신호 준수, 교차로, 건널목에 일단 정지 규칙을 지키면 사고 난 일은 절대 없을 것입니다.